자, 2023년 6월 13일 화요일 장마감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왔다 갔다 오르락 내리락 겨우 그 자리를 지키면서 끝이 났습니다. 보시면 아침에 이제 파생반에 올려드렸던 그 딱 그 위치, 점심 때 올려드렸던 그 위치, 여기 저항대에서 딱 걸려들고 중간에 의미 있는 지지라인에서는 다 한 번씩 움직임이 있었어요. 지지받는 흐름. 그 다음에 다시 또 그 자리에 갖다 놓으면서 오늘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한 자리가 상당히 의미가 있는 자리들에서만 움직였습니다. 결국에는 제자리 갖다 놓고 위아래 꼬리 달면서 마감을 했는데 바톤을 내일로 넘기고 혹은 내일 모레로 넘기는 그림이에요. 내일은 CPI 발표 보고 그 다음에 그다음 내일 모레로 넘어간다면 FOMC 결과를 보고, 아니면 그 이상으로 넘어간다면 미국 네마녀날까지 마무리되는 것을 보고 움직인다라는 건데, 보통은 이제 오늘 내일 하는 거죠. 우리도 위클리옵션 만기가 그 사이에 껴있고, 위클리옵션 만기가 금요일 대비 월요일에 많이 바뀌었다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마감 영상에서 정리해드렸듯 금요일과 월요일은 위클리 옵션에서 뒤바뀌었습니다. 완전히 금요일은 개인들이 방향을 월요일을 완전히 뒤바꿔 놓는 날, 여기서 상방, 개인들이 하방을 봤었죠. 그 다음에 오늘은 위클리 옵션에서 방향성은 크게 변하지 않았어요. 다만 오늘은 월물 옵션에서 거대한 변화가 일어났죠. 거대하다고 봐야 되나? 예, 어쨌든 꽤나 큰 변화가 일어났죠. 월물 옵션에서. 요건 이따가 다시 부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나스닥은 밤사이에 뉴욕 연은 기대 인플레이션 완화로 금리 동결 기대감이 어제 70대 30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동결 70, 완화, 아니 뭐야, 저 인상 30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밤사이에 얘 때문에 80대 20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나스닥이 1.5% 정도 올라갔던 거고요. 제가 오늘 이제 음봉으로 이제 이 추세를 깨면서 내려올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던 내용은 오늘 어제 있잖아요. 어제 제가 카톡방에 올려드렸던 내용 이거죠. 이거에 이제 비교해서 보자면 이게 어제 오후예요. 어제 오후 방송 진행하는 사이에 외국인들이 1조 원 선물 매도를 위협할 때, 그쵸? 굉장히 어제 선물 매도가 많았잖아요. 푸른봉 가능성을 그때 높게 받고 푸른봉으로 마감한다면 나스닥이 1.5% 이상 큰 상승을 만들지 않는 이상 연속 음봉으로 내려올 확률이 더 크다라고 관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심지어 푸른봉을 만들지도 않았어요. 어제 밑꼬리 좀 달았죠. 그러니까 바깥으로 안 빠졌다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거의 푸른봉에 가깝지만 어쨌든 푸른봉까지는 아니었고 마지막에 꼬리 달았으니까. 근데 나스닥 1.5% 이상 올라갔네요. 1.53% 올라갔습니다. 딱 마지노선 이상으로 올라갔어요. 제가 생각하는 범위. 그러면서 오늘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을 만큼 움직여줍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저렇지 않았다면 나스닥이 뭐 보합으로 끝났어도 이탈 확률이 컸거든요. 이 올라오는 강력한 이 추세선 있죠? 요거 요선을 연결한 선 있잖아요. 여기 요거 요선을 연결한 쭉선, 이거를 이탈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푸른봉도 마감 안 했고, 이건 오후 방송이었으니 오후에 시작할 때 써드렸던 거니까 카톡에 요 나스닥이 1.5 이상 조건도 만족을 해버렸네요. 그러면서 갭상승을 크게 만들었고 야간 선물 올라가면서 위아래 꼬리를 다 달면서 끼인 자리로 마감했습니다. 결국에는 이거 하향 이탈도 아니고 상방으로도 막혀있는 딱 끼인 자리에, 자 니네들 한번 CPI나 FOMC로 한번 이 공간을 한번 탈피해보자. CPI나 FOMC 결과에 맡겨보자. 딱 그 자세로 끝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방향성을 함부로 판단해서 예단해서 베팅을 도전적으로 하기가 조금 위험한 공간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진행될지 몰라요. 상승 돌파가 추가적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이제는 이탈할 수도 있는 겁니다. 하루 정도 더 남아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자리가 하루 이틀 정도 딱 FOMC와 CPI죠. CPI와 FOMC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코스피를 비교했을 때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듯 이 자리 코스피 480 이동평균선이 내려오는 이 자리죠. 자, 요거 480 이동평균선이 우하향하고 있는 이 자리를 지금 만나기 직전이죠. 여기서는 저항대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오늘 대량으로 347.5 했다가 콜 옵션 매도를 많이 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외국인들이 보는 일시적으로 막히는 공간이다. 돌파가 나와도 일시적으로 막히고 다시 돌아올 것이다. 왜? 7월물은요 아직 22거래일이나 남았습니다. 5주짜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길어요. 남은 잔존일이 길어서 어떤 변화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그리고 모두가 다 가능한 공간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일단 막힌다면 외국인들은 빠르게 콜옵션 매도에 대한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고요. 올라갔다가 내려와도 콜옵션 매도는 프리가 다시 정상화 돌아오면서 먹을 수 있겠죠. 지난번에 6월물에서 외국인들이 340에 대한 콜옵션 매도가 많았잖아요. 그쵸? 우리 그렇게 계속 공부했었죠. 이 상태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340 콜옵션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매도했기 때문에 수익 손실이 커졌겠죠. 그런데 딱 마지막 만기 이틀 동안 제가 하락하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하락을 만들면서, 이때죠. 만기 날 요때 만들면서 콜옵션을 매도분을 수익 전환을 시켜서 끝났습니다. 결국에는. 이번에는 340에서 347.5로 포인트가 바뀌었다 라고, 종목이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딱 그 자리다. 근데 480 이동평균선이 내려온다라는 것은요, 위에서 내려온다라는 것은요, 장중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큰 상승과 큰 하락이 반복됐다라는 거예요. 사전에 큰 상승도 있었고 큰 하락도 있어야지만 480 이동평균선이 2년을 기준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오겠죠. 그게 이때와 이때가 10년 내 유일합니다. 10년 동안에 코스피에서 480 이동평균선을 위에 두고 내려올 때 만났던 적은 없어요. 그만큼 상승 하락이 바로 반복됐던 기간이 드물다라는 겁니다. 그 전에는 우리는 박스피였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볼 수가 없었고. 그래서 이 구간이 외국인들에게는 타겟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타겟이요? 개인들을 낙관론, 요즘에 낙관론을 가진 개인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떨어지면 매수하려고 하는 심리들이 작동을 하고 있다. 어제도 하락하는 동안에 개인들은 많이 매수를 했었죠. 그리고 나스닥의 움직임을 보면서 계속 상승하는 분위기를 계속 이어간, 그 흥분해서 매수를 위해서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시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주식판을 떠났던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슬슬 돌아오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부정적인 흐름을 보고자 하는 것은 아니에요. 저는 대세 상승 가능성이 충분히 높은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죠. 근데 대세 상승을 보더라도 계속 갑니까? 중간에 굴곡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굴곡을 봐도 이상하지 않는 수급이 펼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수급은 누구에게나 공개된 팩트예요. 그걸 어떻게 해석하느냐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엔 수급은 누구나 똑같은 것을 봅니다. 오늘 달라지고 내일 달라지고 하는 수급의 변화도 똑같습니다. 만약 오늘 외국인들이 대량으로 오늘 130 몇 억이에요. 135억 현재 기준으로 이따가 바뀔 수도 있겠죠. 135억 콜옵션 매도를 347.5 기준으로 했는데 내일 당장 135억을 다 덮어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 변화가 나타난 것도 모두에게 공개된 내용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또 해석을 해야겠죠. 입장을 계속 실시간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당연히 변화하는 거니까. 그런데 그게 계속 같은 방향으로 누적이 된다면 그 이유가 있겠죠. 지금 저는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세 상승을 앞으로 많이 볼 수 있는 조건이 이제 우리는 미국을 어느 정도 아침마다 추종을 하다가 또 다 이제 미국이 끊기면 중국을 추종할 준비를 하는 국가다. 우리 증시는 그렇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이어받을 수는 있지만 중간에 이 상태는 조심을 해야겠다라는 겁니다. 지난번에 코로나 전에 19년 말과 20년 초에 막혔던 자리입니다. 이거 카톡방에 자세하게 한번 올려드렸어요. 그것도 참조해 보시고요. 이 자리. 어쨌든 여기서 외국인들의 베팅이 딱 그 자리에서 만들어지고 있고 오늘 분봉만 봐도 딱 그 자리였어요. 지금 347.5라는 것은 현재 basis가 2.2 정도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347.5라는 것은 선물에서 349.5 정도를 의미합니다. 딱 오늘 그 정도 자리에서 저항에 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쵸? 딱 요 자리. 오늘 제가 파생반에 올려드렸던 이 포인트 그대로입니다. 여기 349.5 근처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선 괜히 막히는 게 아니고 외국인들이 다소 저평가된 선물을 끌어올리면서 단타를 하면서 오늘 어디 갔어? 불량스러운 물량들, 부담되는 물량을 정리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선물을 이 사이에 4천억 정도를 샀어요. 요거 올라가는 동안에 플러스 4천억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한 1, 2천억 더 보태가지고. 그때 외국인들도 CPI 앞두고 부담되는 물량을 정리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은 당일 선물에서 실현 손실을 봤습니다. 수익을 보지 않았고. 그래서 물량을 정리를 좀 한 것 같다. 결국에는 마지막까지도 외국인들은 선물을 줄이면서 끝났죠. 옵션은 거의 그대로 유지했고요. 조금 줄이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그 자리를 계속 파악을 해야 될 겁니다. 6월 달에 340짜리가 지금의 347.5짜리라는 것을 파악해야 되고요. 선물이 왜 저평가였냐라는 것은 어제 빠지면서 이론 basis가 한국거래소에서 공개하는 이론 basis가 2.3 정도로 보이고 있는데 대략 이건 실시간으로 바뀌죠. 어제하고 오늘 아침에 basis가 한 1.7에서 1.8까지도 떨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인 저평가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다시 매수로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다시 이론 basis와 근처인 2.0까지 올렸던 거예요. 이건 좀 어려운 내용일 수 있는데 파생반에 계신 분들, 최근에 들어오신 파생반에 들어오신 분들께서는 이 부분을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여기 파생반에 지금 계신 25명의 회원님들은 적어도 주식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뭐 그냥 완전히 다 모를 순 있어도 이 정도 내용은 파생반에 계신 분들은 모르면 계속 질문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매매할 때 그 간극에 대해서도 노릴 수 있는 그 차이를 노려서 매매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좀 나중에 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숙지를 하신 다음에 진행할 내용이고, 자, 어쨌든 뭐 그렇게 됐다. 장중 저평가된 선물을 외국인들이 매수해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47.5에 대한 거 말씀드렸고, 오늘 그래서 결국에는 결국에는 오늘 밤 9시 반 CPI 발표를 앞두고 기대 인플레이션에 이어서 CPI도 완화가 될지 FOMC 금리 결정에 영향을 미치겠죠. 바로 다음 날이니까. 그 다음에 나스닥은 이제 변동성 네마녀의 날을 앞두고 마무리가 될 것인가. 정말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는, 현재도 지금 0.6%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나스닥이 개인들 숏을 진짜 엉망으로 만들어 버리려고 하는 건지, 뭐 그렇겠죠. 뭐 더 이상 개인들 숏에 희망은 없죠, 사실. 근데 이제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잖아요. 어느 정도 일단락을 지키면서 마무리를 지을 건지, 아니면 진짜 더 끌어올려 가지고 각도를 더 끌어올려서 개인들 숏을 완전히 다 파산시켜 버릴 건지, 오늘 밤과 내일 밤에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는 게 아니라 결정이 나겠죠, 거의. 예, 결정이 나겠죠. 그 다음에 우리는 내일 모레 위클리 옵션 만기를 보게 됩니다. 위클리 옵션 만기에 이제 이 내용으로 어쩌면 지난주에 있던 네마녀의 날보다 변동성이 더 커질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증시는 이렇게 끼인 자리에서 끝났기 때문에 포지션을 함부로 잡지 못하는 상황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점검하셔야 됩니다. 하루 정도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하루 이틀. 그래서 이 부분 끼인 자리 모든 게 다 가능하고, 숏을 잡으려면 뭔가 변화가 생기고 나서 하는 게 좋고, 롱도 마찬가지. 예. 지금 자리에서는 사실 포지션 청산하고 지켜보는 게 더 좋죠. 예. 뭐 결과적으로 어느 쪽으로 승리는 할 수 있겠지만 파생이 뭐 그런 게임, 우리가 게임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파생하시는 분들 참조하시고요. 주식하시는 분들, 주식만 하시는, 현물만 하시는 분들께서는 사실 이 자리 overshooting만 정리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려왔죠. 어차피 끼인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상승하든 급락, 여기서 꺾이든 흐름이 나오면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 무리하게 또 현금화를 하실 필요까지는 없고 overshooting 되는 것만 정리하자라는 관점을 말씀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overshooting 되는 게 있으면 정리하는 것이 안전하다. 이런 것들을 보지 말자라는 겁니다. 결국엔 내가 overshooting이라고 생각하는 자리가 온다면 보유한 것들을 청산하는 시간으로 지금 갖자라는 거예요. 이런 끼인 자리, 앞으로 중요한 일정을 일주일 내내 볼 수 있는 자리에서는요. 어떤 일들이 발생할지 모릅니다. 오늘 주요 종목으로 아까 전에 올려드렸던 거, 이거 장중에 같이 오후장에 막판에 같이 지켜봤죠? 백광산업 거의 하한가 근처에 갔는데 overshooting 보인 다음에 횡령 이슈가 붙었네요. 전 대표의 횡령이라고 하는데 뭐 거래 정지는 되지 않을 내용이긴 하지만 이렇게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그들이 땡겼던 거, 매집했던 거 끌어올려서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충분한 내용은 되겠네요. 이런 것들을 보면요, 고점에서 하다가 못 팔아요. 차라리 그냥 미리 파는 게 낫죠. 더 올라, 이걸 더 못 보면 어때요? 다른 걸로 하면 되는 거지. 개인은, 사람 심리는 내가 여기까지 보고 온 거를 밑에서 자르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급락하면 뭐 자를 수 있겠지만 하다가 그냥 먹었던 거 다 뱉어내는 게 일반적이에요. overshooting이 아닌 경우는 제외, 뭐 이런 경우 overshooting이 아닌 경우는 제외. overshooting이라고 생각되는 구간에서는 결국엔 개인들이 나중에 꺾이면 팔지 라고 미뤘다가 결국엔 못 파는 경우 많습니다. 그런 경험 있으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내가 여기 꼭지에서 수익이 이만큼 났었는데 이만큼 났었는데 아씨 꺾이니까 이만큼밖에 안 되네? 아 이거까지만 회복되면 내가 팔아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또 미루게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요. 그래서 overshooting 보는 정도로 먹을 만큼 먹었으면 항상 빠져주고 교환하는, 교체하는, 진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진짜 최바닥에서 진짜 1, 2년 보유해서 수백 프로 나 있는 경우 아니라면 다 정리를 해야 될 시간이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 가지 사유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사유들로. 그 다음에 오늘 이슈 종목 중에 뭐 남선알미늄과 화천기계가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정치적으로 이낙연과 조국이 왔다 갔다 하면서 오늘 출마 안 한다, 그리고 출마를 또 한다, 이런 입장으로 오히려 더 부각을 받는 화천기계가 급등을 했고, 남선알미늄이 출마하지 않겠다고 하니까, 이낙연 후보가 출마하지 않겠다고 하니까 이렇게 또 급락을 했습니다. 이것도 주요 종목, 이슈 종목이라 올려놨습니다. 네, 이제 백광산업을 같이 한번 지켜봤었어요. 네, 움직임을. 가만히 있다가 떨어진 이 흐름을. 그래서 낙폭으로 잡는 게 아니다라는 것도 같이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과대 낙폭으로 잡는 것은 횡령이 붙지 않는 내용이면은 뭐 해볼 만할 수도 있어요. 급반등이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과대 낙폭에. 그러나 횡령자 붙은 거는 웬만하면 하지 말자라는 것을 계속 강조를 해드립니다. 네. 그 라이브 방송 때 계속 실시간으로 언급드렸던 거니까. 네, 오늘 요 정도로 마치면 될 것 같은데요. 콜옵션 풋매도 다 했고, 기존 베팅은 개인들 풋매도였던 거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되고요. 네, 뭐 다 다뤘네요. 결국엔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선물 저평가 구간으로 단기 트레이딩을 한 외국인들, 이거 수급 어디 갔니? 요거. 그 다음에 처음부터 속도 빠르게 100억을 넘겼던 외국인 콜 매도 동시에 개인들 콜 매수가 347.5 기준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거. 선물은 349.5 정도예요. 그래서 그 구간이 일단 저항대로 작용하지만 얘네들은 또 다시 한번 체크를 해야 될 거 있죠. 얘네들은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 CPI 결과 나스닥이 더 폭등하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데 그 구간이 막히더라도 일시적으로 더 폭등했다 넘어갔다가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옵션은 결국 남은 시간 동안 어디로 마감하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이죠. 반대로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청산을 하면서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 옵션 매도가 바로 콜옵션 매도해놓고 바로 시장이 꺾이면 베팅한 약 100억 이상의 돈은 빠르게 챙길 수가 있습니다. 반 이상은 빠르게 챙길 수가 있거든요. 외국인들 청산하고 다시 원위치 돌아오는 방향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여러 가지 방향성 시나리오에 대해 생각을 해보고 CPI와 FOMC 결과를 한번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장중 라이브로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데 도움을 얻으시려면 장중 라이브 방송을 들어오시는 게 가장 좋지만 항상 라이브 방송을 참여하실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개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이런 것들 중요한 점들을 실시간으로 놓치지 않고 판단하시려면, 파악하시려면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디테일한 내용들은 당연히 정회원 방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그 이후의 상황이고요. 자, 여기까지 오늘 마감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들 많으셨고요. 내일 아침 8시 40분에 아프리카 TV 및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칠게요. 감사합니다.